오늘 만나볼 기업은 복지용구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는 기업이죠. 제이피테크의 구윤진 대표님 만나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제이피테크 기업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저희 제이피테크는요, 고령화 시대에 앞서서 저희들이 그분들이 생활함에 있어서 불편함이 없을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혹시 어떤 제품들을 만들고 계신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고령자분들에게 생활하는 데 불편함이 없을 수 있는 저희가 스쿠터, 그 다음에 휠체어, 그리고 롤레이터와 지팡이, 이와 같은 제품들을 저희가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하신 제품들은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 사용하는 제품이잖아요. 혹시 만드실 때 특별히 신경 쓰는 부분이 있으신가요?
네, 이 제품들은 보호자들과 대상자들이 함께 동행을 하거나 대상자들이 직접 운전을 하거나 보조를 해야 되는 제품입니다. 그러다 보니 내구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저희가 중심을 두고 개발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들은 저희들이 함께 움직일 수 있을 때 소형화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굉장히 가벼워야 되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구성과 그 다음에 소형, 그 다음에 경량화에 대해서 저희가 초점을 두고 제품을 개발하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네, 또 제가 듣기로는 고령자 여행 서비스도 준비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어떤가요?
고령자들이 여행을 다니기에는 굉장히 취약한 부분이 많기 때문에요. 그리고 함께 동행해야 되는 보호자분들도 지금 같이 고령자가 되고 있어서 그들이 다니시기에 불편함이 없을 수 있도록 저희 가이드들이 같이 함께 동행하면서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여행 서비스가 있고요. 그리고 그들이 이동함에 있어서 반드시 필요한 스쿠터가 있는데요. 그 스쿠터가 굉장히 대형화되어 있기 때문에 특수 택시나 특수 버스가 필요한 것이 현실입니다. 근데 저희가 개발한 이 접이가 가능한 스쿠터가 있으면은 이 스쿠터를 대여해 드려서 또한 어디든지 다닐 수 있게끔 어디든 승용차의 적재가 되기 때문에 그 제품과 함께 서비스를 할 수 있는 저희가 그러한 프로그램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제이피테크에서 개발한 제품과 서비스를 여행을 할 때 함께 제공을 해주신다, 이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럼 끝으로 앞으로의 계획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희 제이피테크에서 개발하는 제품들은 앞으로 고령자들도 계속 늘어나겠지만은 보호자들도 같이 고령자가 되어 있는 사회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자기 스스로 이동을 할 수 있게끔 자율주행 서비스를 저희가 계속 제품에 대해서 적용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자율주행이 적용된 제품들과 그다음에 차들도 같이 자율주행이 되고 있는 이 세상에서 서로 통신을 통해서 사고가 없을 수 있는 이 제품을 타면은 사고가 발생되지 않는 제품을 만들어서 안전에 대해서는 강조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드는 것이 저희 제품, 저희 회사의 방향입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